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너 뭐야?
먹어봐. 이거 한번 먹어봐.
괜찮아, 맛있어.
이 정도야? 약간
벌써 이만큼 먹었어? 야, 먹어봐.
그림치인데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나?
응? 이건 짜!
맛있다.
어,
냉면이 맛있지?
어.
근데 여기가 맛있다. 순환이 잘 돼.
아직도 부어있네, 몸에. 어, 왜 이렇게 부어있냐.
이쪽은 진짜 비었다. 이게 엄청 부었어.
누구한테 이거 말해?
<laughs>
대전역.
대전 도착.
대전 도착! 아, 대전은 아까 대전역 찍었어, 내가.
찍었어?
어. 잘 들어가는 거야, 찍었지. 몰카.
지금 성심당 줄 서러 가는 중.
몰카했어, 몰카.
내가 봤을 때는 명란바게트 없을 것 같아.
안 돼, 나 명란바게트가 <laughs> 제일 맛있던데, 난.
내일 오픈런 하자.
김하영 씨!
앞쪽 1번, 5번, 2번, 6번 카운터가 순환이 빨라 결제 빠르게 가능하시니까요. 뒤에 분들이 최대한 빨리 앞으로 와주세요.
네. 네, 꽂으면 될까요? 네. 괜찮아요.
명란바게트 구매 원하시는 고객님은
그 안에가 무슨 전쟁터 같았어.
지쳐?
아니? 네.
오늘 아빠가 술 먹고 들어왔잖아. 그렇게. 내가 달력에 적어놨는데 나도 깜빡하고 못 봐가지고. 이게 카라멜, 이게 뭐?
이게 카라멜, 이게 오시우 플로트, 이게 흑임자. 먹어봅시다.
네.
맛있지? 어, 근데 얘도 맛있어. 응. 여기 아이스크림 잘하네. 아이스크림으로 먹을 걸. 맛있지? 둘 다 맛있지?
되게 부드럽다.
그니까. 아이스크림을 먹고 젓는 거야? 같이 젓는 거야?
<laughs> 나 모르는데.
이게 되게 맛있어.
아니, 맛있는 것보다 부드러워.
근데 너무 달아.
그러니까 막 맛있는 것보다 부드러워.
이 커피, 아이고, 입에 다 나왔어. 이 커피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맛있어? 브레이크 타임인가 봐.
아닌데?
그래서 뭐 마감해서 오전 뭐 마감해서 그래서 2시 10분부터.
지쳤나요?
아니. 와. 먹어봐.
기본찬 이건 뭐야? 치킨무야?
먹어봐. 근데 젓가락은 안 주네. 아. 동치미.
이거 맛있어. 치킨무 아님 동치미.
맛있다.
줘야 돼 이거는.
야, 이거 봐. 아니, 아니, 아니. 이걸로 해야 돼. 이거 봐. 치즈.
에? <laughs> 치즈?
치즈. 어때? 리코코.
아니 나
와. 양치 안 하고 오면 바로 고춧가루 이발에 후두둑. 아시죠?
조용히 해주세요. 오늘 다 해야 되니까.
해요.
우두둑은 좀 됐다.
살짝 족발 같다.
족발 족발 쓰는 고기 아니야? 맞지?
간이 돼 있네. 간이 돼 있는데? 어, 매워. 와.
아니, 이거 족발이잖아. 족발고기.
아니, 맛도 좀 족발인데?
음.
맛있다. 어, 매워. 아니, 고추 꽤 매워. 어, 이거 상추가 <laughs> 아주 두꺼운데? 아니, 고추가 진짜 맵네. 맛있다.
네. 고춧가루 맛이 많이 나. 겉절이야, 겉절이.
이거 너무 생 배추가 맛이 없다.
어.
면이랑 싸 먹으면 될 것 같아.
살코기. 보이나요? 살코기? 마늘. 마늘 먹어야 돼. 음. 이거 그거다. 이거 약간 냉장 평가 들어갈게요.
그 되게 거친 고춧가루.
뭔 맛이냐. 칼국수집 가면 있는 다대기.
음,
알지? 칼국수에 다대기 섞어 먹는 거. 걔 누가지? 요리사 걔가 했잖아.
어, 매워. 두부를 먹어보겠어. 두부 맛있다.
아, 어.
엄청 맵다.
음.
두부 맛있지?
어? 아, 고기 먹었는데.
와, 되게 맵다. 진짜. 약간 양념 매운맛, 그지? 맞지? 인중에 땀 송글송글 맺히는 거.
아.
음.
깨다.
가세요.
우와, 하늘 봐.
우치 되나요?
진짜. 아, 하늘 봐. 자야, 하늘 봐. 아시아 이게 맞아요?
더워. 땀난 거 봐. 근데 날씨 진짜 좋다.
Cheers.
해가 안 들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짠.
와.
아니, 아까 슬러시 파는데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더라고.
어. 구슬 아이스크림 먹자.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2회, 2회.
2회. 괜찮아요?
아직 2회잖아요, 2회. 아직 2회지 않습니까?
더위에 지친 동동이.
아, 너무 더워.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경기요?
네.
오늘 경기 일단 상대 그 어린 투수를 상대로 안타 하나도 못 때린다?
그러니까 점수를 1점도 못 냈어.
져야지 뭐 어떻게. 1점을 못 낸 것부터가 아니라 1번부터 8번까지 첫 타석에 다 안타 하나 없었던 거 아니죠? 져야죠.
많이 우울해요?
아니요, 뭐 내일 그냥 유치되길.
익숙해요? 네.
내일 유치되길.
이거다. 자기야, 이거다.
이거야?
이거.
어?
맞잖아.
어, 맞네?
맞지?
헐, 찾았다.
화이트? 이거 어디서 하는 건데?
지금 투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니 5점 차랑 5점 차랑 냉정하게.
그래도 점수 하나도 못 낸 거보다 낫지.
아, 내가 여기서 봤는데 안타가 지금 한 개 차이야. 맞아?
넘어갔어 그냥. <laughs> 야, 너무 어려운데 너 장미야? 클리어했어?
어, 매직아이를 한 번 다 찾았어. 매직아이 쓰는 법 알았어.
어떻게 해?
매직아이 하고 멀리서 봐야 돼, 멀리서.
야끼소바빵.
대전 와서?
<laughs> 게임하는 애들이 있다?
아니, 숙소에 앱인데, 이거 뭐야?
어, 이거 살짝 갈라 그런다.
명란바게트. 그거?
응.
꺼내놓고 갔나? 아닌데, 그거 냉장고에 넣어.
옛날 노래 듣자.
응.
내가 해줄게. 아, 야끼소바빵 맵다.
좀 더 먹을래?
라는 명란바게트.
아.
이거 살짝 비려.
아.
이거 엄청 국민 노래네.
있어.
여기는 도대체 어떤 <laughs> 아니 이런 것도 진짜
우와, 교차로 저거.
여기는.
봐봐, 부처님 오신 날 저 팜플렛도 지금 7월인데 아직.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잘 필요해?
나 필요 없어. 아, 자기 묻으려나?
아니야. 그거 묻어서 안 두 개 주시면 돼.
할래? 아, 내가 할게.
아니야, 그거 안 묻어도 상관없어.
음.
아, 이거 맞나? 아, 빨리 올라오네.
산 거라고?
닭튀김은 양념이 통닭만은 맛있어요.
봐봐. 그래서 싹 했을 때 이게 아직 물이에요, 물.
<laughs>
이제 내가 이거는
아, 그 감자도 상태 한 번만 확인해봐.
감자는 근데 약간 맛없는 감자.
어, 완전 서걱서걱하다.
포슬 감자가 아니네.
그치. 근데 포슬 감자는 여기 있잖아. 눈 부은 감자.
눈이 띵띵 부어.
눈 좀 보여줘봐. 눈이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어.
어, 그래. 난 이렇게 먹어. 야채 올려줘.
아니야, 근데 거기 수육은 맛있었잖아.
근데 엄청 뜨겁다. 와.
뭐하러 가? 이거 해줘야 돼요.
감자?
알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나 감자 맛있을까?
4.
나 해볼게, 나도. 어, 감자 맛있겠는데?
어? 하나 먹어볼까?
이 음료를 사야 이거를 살 수 있어. 쟤는 알바생인가?
알아.
응. 솔직히 별로라 생각해요. 이것만 살 수 있게 해줘야지.
그래서 그런가? 어, 커피는
맛있어?
써요.
먹어봐. 자기 이거 먹고 싶어 했잖아.
어. 우와.
야, 이게 맞아?
자, 아니.
오래된 거 아, 이 위에 거 먹어, 이거. 오래된 것 같아. 맛은,
일반 약과랑은 좀 극.
짜! 음! 바삭바삭한데?
근데 이거 많이 못 먹겠다.
다시 넣자?
근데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 솔직히.
너 그거 자기 집에 두자.
응.
심심할 때마다. 아, 근데 자기 편할 것 같은데. 일짝지.
커피는 맛있네.
커피 맛있지?
응, 커피 맛있어.
거미줄, 거미줄. 커피 맛있지?
응, 커피 맛있어.
아까 이거보다 더 심했는데. 거미줄, 거미줄.
충격적이야.
부티크가 <laughs> 여기서 보이지도 않아. 저기 있다, 저기. 쭉 가서 저기서부터 와.
갑자기 우리 오니까 사람 많아.
왜 이렇게 나오네?